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왕초보 영어 시리즈 영작연습 이십칠 번 모두가 아침에 집을 나간 후 집에서 파트 일 해볼 건데요. 이제 모두가 아침에 다 이제 준비를 하고 나간 후에 집에서 남은 사람 뭘 하는지 관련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Number one. 남편이 출근한 후 나는 커피 한 잔을 해. 여기서 나눠줄 수가 있겠죠? 남편이 출근한 후. 우리가 이럴 때라고 할 때 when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후면 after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그 시점을 알려주는 이 표현부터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after 뭐 남편이 출근을 해야 되겠죠. After 내 남편이니까 my가 들어갈 거고 my husband 제, 집에서 나갔다 떠난 거니까 leaves for work. 주로 이렇게 출근을 할 때 집에서 출근을 위해 나서다라고 할 때 이렇게 leave for work라고 해요. Leave to work보다는 leave for work라는 표현으로 쓴다는 거예요. Okay? So after my husband leaves for work, 나는 커피 한 잔을 해. 주어가 바뀌었어요. 그럼 내가 나와야 되겠죠? I. 자, 커피 한 잔을 해. 뭐 I have a cup of coffee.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뭐 I drink coffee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게 상관은 없겠죠? 근데 요 구문 그대로 이제 하려고 하면 요렇게 해주시면 되죠. Okay, I have a cup of coffee. 이렇게. Number two. 아내가 출근한 후 나는 혼자 아침을 먹어. 이렇게 여기서도 또 여기서 나눠줄 수가 있어요. 어떤 시점을 얘기를 하는 게 나왔으니까 그거 먼저 넣어주시고 after, 자, 아내도 내 아내니까 my가 나와야 되겠죠. After my what? Wife leaves for work. 우리가 이거는 내가 일반적으로 이런 행동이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시제죠. 그래서 앞뒤 다 현재로 해주는 거고 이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지금 동사 다 넣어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나는 혼자 아침을 먹어. 여기서 혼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일단 먹어 아침을 혼자 요 순서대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I have breakfast. Eat보다는 have라고 쓰죠. I have breakfast 혼자 alone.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Alright, number three. 샘은 맑은 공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집안 모든 창문을 연대요. 문장이 조금 길어져서요. 어떤 부분부터 먼저 해야 될지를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럴 때 항상 주어 동사를 찾으면 돼요. 메인 주어와 메인 동사. 메인 주어가 뭐예요? 샘이고 얘가 하고 싶은 주 동사가 뭐예요? 창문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먼저 나오면 돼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뒤따라오기 때문에. 오케이? Sam 자, 문 여는 거, 창문 여는 거는 open이죠? 근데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에 맞게 해서 s 넣어줬어요. Sam opens 모든 창문을, all the windows. 자, 근데 이 window는 모든 창문들은 어떤 창문이야? 집 안에 있는 모든 창문이니까 이 부분을 이제 뒤로 넣어주면 되겠죠. 집안을 어떻게 형용사나 뭐 이런 부분으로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앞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So Sam opens all the windows in the house. 자, 이렇게만 해주면 Sam은 집안 모든 창문을 열어까지 나왔어요. 이거 자체도 문장이죠. 근데 왜 이거를 해? 이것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뭘 한다고 할 때 그러니까 to 또는 for로 이제 주로 많이 이어주잖아요. 근데 주로 for를 쓸 때는 뒤에 동명사 또는 명사가 나오고 to를 쓰면 이제 행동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어떤 행동이 있잖아요. 들어올 수 있도록이라는 행동이 있으니까 to로 연결해 줄 거예요. To 뭐 이렇게 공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는 건 let in. 맑은 공기는 그냥 fresh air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Let in fresh air. 맑은 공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해준다. 뭔가 누가 이것을 하게 해준다 라고 할 때 let someone do something. Let you go. 뭐 이렇게 너를 가게 해줄게. 뭐 let me sleep 하면 날 자게 냅둬줘, 더 줘, 뭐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공기가 들어오게 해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let in fresh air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오케이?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문장이 길지만 메인 주어 동사를 찾은 다음에 이제 뒤따라오는 부분들을 넣으면 그렇게 어려워지지가 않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삼 번 문장도 만들어 봤어요. Number four. 티비에서 아침 뉴스를 보는 중이야. 자, 제가 자꾸만 이제 문장마다 시제를 바꿔주고 있어요. 왜냐면 한 가지 시제, 뭐 예를 들어서 현재 시제만 쓰지 않고 우리가 대화를 할 때는 뭐 현재 진행형 말했다가 현재 시제 썼다가 과거 시제 썼다가 막 이렇게 바꾸잖아요. 그런 것들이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mix를 하는 거예요. E I N G 나와야 되겠죠? 내가 보는 거니까 I에 맞춰주고 I'm 티비 볼 때는 그냥 watch라고 하죠. I'm watching 뭐를? 아침 뉴스를 본대요. I'm watching the morning news. I'm watching the morning news. 어디에서? On 티비. in은 아니겠죠. 내가 티비 안에서 뭔가를 보는 게 아니에요. On 티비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So I'm watching the morning news on 티비. 이렇게 해주면 난 지금 시청 중이야 라는 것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number five. 식기 건조대에 있는 그릇들을 치워. 자, 이거는 또 일반적인 문장이죠. 그래서 현재 시제로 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 어디다 놓은 그 물건들을 제자리에다 넣는 거는 put away. 물건을 정리하거나 뭐 더 넣어둔다 라고 할 때 이제 put away라고 하죠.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해니까 I put away 뭐를? 그릇들을.
The dishes. 이 그릇들은 어디에 있었던 그릇들이야? 식기건조대에. 우리 식기건조대는 the dishes on the dish rack. Dish rack이라고 해요. 오케이? 아니면 그 말 그대로 건조를 해주는, 건조할 수 있는 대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on the 뭐 drying rack이라고 해야 돼요. Drying rack. 근데 좀 이게 좀 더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오케이? I put away the dishes on the dish rack. 그러니까 dish rack의 위에, 표면 위에 얹혀져 있는 그릇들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지금 on을 쓴 거죠. in이 아니고. 오케이? 뭐 사실 회화할 때 in the dish rack, 뭐 on the dish rack 두 가지 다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좀 더 일반적으로 좀 더 맞는 표현은 on이 돼요. Alright? Number six. 설거지거리를 식기세척기에 넣었어. 자, 이 육 번 문장은 또 다 한 거죠. 과거 시제를 썼어요. 그러면 과거로 I put, 중요한 거, put은 과거도 put이고 과거 분사도 put이에요. 다 put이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제가 put을 했다고 해서 지금 그냥 현재로만 보시면 안 돼요. 문장 전체를 보고, right? 문장 전체를 보고 상황을 파악해서 아, 얘가 지금 과거에 얘기를 하는구나 아니면 현재 얘기를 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파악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So I put the dirty dishes. 설거지거리는 더러운 그런 그릇들이니까 dirty dishes라고 하시면 돼요. I put the dirty dishes. 자, 식기세척기에는 on일까요? in일까요? 이 in이겠죠. 그 식기세척기 machine 안에다가 넣는 거니까 여기서는 in을 넣어주셔야 돼요. I put the dirty dishes in the 식기세척기는 dishwasher 이라고 하죠. 그릇들을 닦아주는 것이니까 dishwasher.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어렵지 않았어요. 되게 쉬웠던 문장들이 많았죠. 그 대신 이렇게 삼 번처럼 길어지는 문장이 있었지만 주어 동사 잘 찾고 문장 만들면 어렵지 않아요. 복습 꼭 한 번씩 해보시고 저는 다음번에 영작연습 이십팔 번에서 파트 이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